자, 카톡의 채팅에 있는 더하기 기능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카톡 채팅 연습하실 땐 제일 좋으신 거는 본인이 본인한테 보내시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카카오톡 들어오셔가지고요. 맨 아래, 맨 앞에 있는 친구로 가신 다음에 맨 위에 있는 여기 본인이죠. 본인 터치하시고 나서 나와의 채팅 여기를 터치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본인하고 연습하시는 게 제일 좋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옆에 있는 더하기 한번 눌러볼게요. 더하기 누르면요, 앨범부터 굉장히 많은 기능이 있고요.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한 페이지가 더 있습니다. 이렇게 미시면요, 한 페이지가 더 나옵니다. 다시 앞으로 이렇게 당길게요. 자, 무료 통화하고 송금 빼놓고는 모든 기능이 다 있기 때문에 연습하실 때는 부담이 없으실 거예요. 자, 앨범 터치해 보시면은요, 앨범에서 사진들 내가 한 장 보낼 땐 여기서 바로 체크하시고 보내기 하시면 되는데, 내가 여러 장 보내겠다 이럴 때는 전체를 눌러주시고요. 여러 장 원하시는 사진 뭐 여러 장을 체크 체크 하신 다음에 꼭 저는 묶어서 보내시기를 좀 더 권합니다. 묶어서 보내면 여러 장 보냈을 때 한 장씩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 개가 다 이렇게 세 개, 네 개, 다섯 개가 하나로 딱 묶여서 보내니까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스크롤이 좀 적어진다 그러나요? 자, 묶어 보내겠습니다. 전송 눌러볼게요. 전송 누르면은 지금 이게 세 개가 제가 세 장 보낸 게 이렇게 하나처럼 하나처럼 그렇지만 상대방은 누르면은 크게 보이기 때문에 보는 건 큰 지장이 없습니다. 여행 사진 서로 공유하시거나 이러실 때는 묶어서 서로 전송하셔야지 이게 스크롤이 적겠죠. 특히 여행으로 같이 가신 단체방에서는 더 그렇습니다. 다시 또 더하기 눌러보실게요. 더하기 눌러보시면요, 카메라가 있습니다. 카메라? 이거는요, 바로 찍어서 바로 보낼 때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카톡으로 사진을 보내야 되는데 이미 갤러리에 있는 사진이 아닙니다. 그러면은 뒤로 뒤로 나가서 카메라를 찾으셔서 찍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서 카메라를 터치합니다. 터치하고 사진 촬영 보이시죠? 바로 사진 촬영을 누르세요. 그러면 이렇게 사진들이 이렇게 사진을 찍는 카메라가 나오죠. 이제 저는 지금 여기 교실이라서 예, 예, 교실 이렇게 사진 보입니다. 여기서 바로 촬영을 합니다. 잠깐 바로 찍습니다. 바로 찍으셔서 확인을 누르시고요. 확인 누르시고 그 다음에 바로 여기서 그냥 전송을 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요긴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찍, 이거, 이거, 이거 하나 찍어서 빨리 보내야 되는데 뒤로 나가서 카메라 들어가서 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더하기 눌러서 바로 카메라 찍어서 바로 찍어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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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낼 때 이렇게 하죠. 그치, 뭐 보정이라든가 글씨 쓴다든가 이런 기능보다는 바로바로 정보를 이게 이 사진 찍어서 빨리 빨리 보내줄 때 이렇게 좀 스피드 있게 하실 수가 있겠지요. 자, 이번에 다시 또 더하기 누르겠습니다. 더하기 누르시면요, 그 옆에 선물하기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 부분, 선물하기 부분을 이렇게 따로 설명을 참 많이 드리고 싶은데 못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돈이죠. 아무래도 돈. 근데 요즘에는 이거를 좀 못하기가 좀 그래요. 그래서 이거 연습하실 때 제일 좋으신 거는요. 선물하기 눌러보세요. 선물하기 눌렀을 때 바로 이렇게 선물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도 있고, 뭘 가입해라, 뭐 지갑을 만들어라, 뭐 인증을 해라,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거 하라는 대로 한번 차근차근 다 해보십시오. 해보시고 해보시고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인간 한계가 있습니다. 해보시고 나서요. 반드시 카페나 편의점 하나 누르셨어요. 편의점이 더 쉬우실 것, 더 좋으실 것 같아요. 편의점 누르셔서 여기에 있는 천 원짜리 빙그레 바나나 우유, 씨유에 있는 천사백 원짜리 이런 거 하나를 아예 구매하셔서 본인이 본인한테 보내세요. 선물을 하세요. 그리고 가셔서 써보십시오. 씨유에 가서 바나나 우유 천사백 원짜리를 카톡에 있는 그 선물함에 있는 선물함으로 해갖고 한번 구입해 보십시오. 이렇게 연습을 몇 번 하시면은, 자, 아, 아, 이런 게 카카오톡 지갑이구나, 카카오페이구나, 아, 이게 카카오뱅크구나, 이런 거를 차근차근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일 좋은 거는요, 본인이 본인한테 연습하시는 게 좋고요. 선물하기에서 가장 싼 베이커리나 커피라든가 뭐 편의점, 그거에서 저렴한 걸 한번 구매하셔가지고 본인이 본인한테 보내신 다음에 사용까지 한번 해보시기를 많이 권합니다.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돈 들잖아. 이게 싸게 먹히는 겁니다. 이게 싸게 본인이 본인한테 쓰는데, 그러니까 꼭 해보십시오. 자, 그 다음에는요, 더하기 누르시면 여기 캡처라는 게 있습니다. 자, 캡처는요, 일정 부분을 사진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사진으로. 사진은 사진을 저장하면 되는데 이게 뭐가 필요해? 자, 지금 여기 글이 있어요. 이렇게 글들이 있습니다. 이 글들이 있는데 이 글들을 내가 하나씩 받아 적기가 아니라 이거를 그냥 사진처럼 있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사진처럼 저장하고 싶은 겁니다. 그때 쓰는 게 캡처입니다. 자, 더하기 누른 다음에 캡처 눌렀어요. 캡처 누르고 나서요, 다 화면이 회색으로 변하죠. 여기에서 내가 처음 시작하고 싶은 스타트 되는 부분을 터치를 합니다. 그럼 거기가 밝아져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을 터치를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지금 범위가 선택이 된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나서 내려받기 누르시면은 요만큼이 사진으로 돼서 갤러리로 저장이 됩니다. 이때 아, 이 글을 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게 하고 싶어요 이러면 프로필 가리기를 체크하시면은 이 글을 쓴 사람이 누군지 모르게 저장이 되고요. 요거를 체크를 풀면은 아, 이게 이 글을 쓴 사람이 누군지를 알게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체크를 가리고 많이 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내려받기 하시면은 아까 그 부분, 그 부분이 어디에 들어가 있느냐, 갤러리로 이렇게 사진으로 저장이 됩니다. 저 메뉴에 요만큼 사진으로 저장이 돼요. 그러니까 많은 양의 글인데 나 이 글을 내가 사진으로 한 장으로 그냥 갖고 싶다. 요러실 때 이렇게 또 편하게 캡처라는 걸 할 수 있습니다. 사진도 하실 수가 있어요. 사진도 첫 번째 거 마지막 거는 사진으로 저장이 되는데 한 장의 사진으로 저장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카카오톡 들어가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개인톡 들어와서요. 나와의 채팅에서 더하기 누르신 다음에요. 자, 이번에는 음성 메시지거든요. 저 이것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성 메시지. 자, 음성 메시지 터치하면은요. 이게 빨간색, 요 녹음, 녹음 버튼이죠? 녹음 버튼? 요걸 누르시고요. 녹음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일곱 시에 어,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빨간, 까만 거 눌러서 지금 제가 오 초 정도 녹음을 했습니다. 이러고 보내기 눌러요. 그러면 지금 제가 제 채팅방에 보낸 거죠. 이러고 나서 요거 플레이 하면은요, 제가 녹음한 게 들립니다.
어, 만나기로 약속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는 중요한 내용인데 내가 칠 시간이 없어요. 칠 시간이 없거나 이거를 내가 지금 빨리 녹화를, 이걸 어디다가 저장을 해놔야 돼요. 이럴 때 바쁘시죠? 음성 녹음하십시오. 음성 녹음하시고 나중에 본인 보내놓고 나중에 다시 정리하시면 되잖아요. 아, 이게 다른 사람한테 카톡 보내시는 용도로도 쓰시겠지만요. 음성이라는 게요. 다른 사람한테 카톡 보내는 것보다 본인이 본인이 필요한 정보라든가 이런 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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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장해 놓을 때도 씁니다. 예, 물론 다른 사람한테 저기 보낼 때도 씁니다.